울산 금강불교대학이 불교학과 중급과정을 마친 34명의 수료생을 배출했습니다. 울산 금강불교대학은 2월 26일 오후 3시 30분 울산 정광사 지관전에서 총무원장 충광스님, 수료생과 가족 등이 참석한 가운데 제12기 수료식을 개최했습니다. 12기 수료생은 불교학과 중급과정 34명으로 울산 금불대는 이번 수료생을 포함해 지금까지 불교학과 초급, 중급 757명의 수료생을 배출했습니다. 이날 총무원장 충광스님은 치사를 통해 수료생 여러분들은 생활이 바쁜 가운데 배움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고 배운 대로 살아가려는 신심 또한 돈독하신 분들이라고 생각한다면서 그 열정과 신심이 바탕이 되어 현생의 지혜가 보다 밝아지고 내생의 공덕이 보다 커져서 해탈지견의 밑거름이 될 것이라고 격려했습니다.
금불대에서 공부하신 그 시간들 역시 해탈지견의 지혜를 기르는 법의 비를 맞는 소중한 시간이심을 아시고, 여러분께서는 그동안 배웠던 학업이 세세생생 공덕으로 피어나서 열하정 되려는 성불의 바탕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앞서 학장 유정스님은 훈사에서 불교는 수행을 통해 자신의 본래 면목을 보는 종교다. 마음이 깨끗해야 자신의 맑은 지혜를 만날 수 있다며 수료생 여러분들은 울산 금불대를 떠나지만 오늘이 시작이다. 교학을 배웠으니 이제는 수행자로 새로운 여정을 시작해 자신의 내면을 보는 불자가 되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졸업이지만 오늘이 시작입니다. 지금까지 배웠으니까 이제는 수행이 필요해요. 또 우리 교정을 떠나지만은 또 우리 정광사 도량에서 수행자로서 새로운 그런 여정을 시작하기를 바라면서 여러분 전도에 부처님의 인도와 부처님의 호념이 함께하기를 축원드리고.
수료식에서 학장 유정스님은 수료생을 대표해 최천수 수료생에게 수료증을 수여했으며 총무원장 충광스님은 장종식, 이윤숙 수료생에게 신행상을 수여했습니다. 이어 학장 유정스님은 장종식, 이경란, 정외숙 수료생에게 우수상을, 이종찬, 황미경, 송미연 수료생에게 초급 우수상을, 최천수의 6명에게 개근상, 오동조의 4명에게 초급 개근상, 이상곤의 13명에게 모범상, 유진희 수료생에게 공로상을 각각 시상했습니다.
시상식에 이어 12기 수료생들은 십시일반 모은 울산 금불대 발전기금 150만 원을 학장 유정스님에게 전달했습니다.